밥을 먹고 나와서 이제 오라이언 찾으러. 어, 씨, 운전하면 안 되겠다. 저, 저거 때문에, 포르쉐 때문에. <laughs> 이 박으면 끝나. 진짜 오라이언 주고 와야 돼. 음. 제너럴 알브이 슈퍼센터인가? 이름이? 명칭이?
어, 슈퍼센터.
슈퍼센터. 남양주에 있는 본사, 제너럴 알브이 본사에 다 왔습니다. 이제 사 점 이 킬로미터. 우리 포드 트랜짓 코치맨 오라이언. 오씨, 떨려. 가지러 가는데 너무 떨립니다. 제너럴 알브이 슈퍼센터인가? 이름이? 명칭이?
어, 슈퍼센터.
슈퍼센터. 남양주에 있는 본사, 제너럴 알브이 본사에 다 왔습니다. 이제 사 점 이 킬로미터. 우리 포드 트랜짓 코치맨 오라이언. 어. 어우, 차가 너무 크니까 이게 어, 컨트롤하기가 힘드네 이게.
내 차 막 다루지 말라고.
어우, 어, 떨려. 음, 떨려. 아우, 떨려. 다 왔습니다. 제너럴 알브이. 아, 좋았어. 어떤 게 우리 거야?
다리 걸릴 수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와.
자, 이 차량입니다.
죽인다. 아, 너무 좋다.
대표님 차입니다 이제.
주유 중입니다. 정전기 방지 패드에 손을 터치해주세요.
유종을 선택, 결제 수단을 선택해 주유 금액을 선택해주세요.
주유 중입니다.
지에스엔 포인트 카드를 신용카드를 넣어주세요.
주유가 완료되었습니다. 주유건을 주유기에 담아주시고 연료캡을 잠가주세요.
영수증을 받기 전에는 결제용 카드를 인식하고 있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영수증을 발행하
나 뛰었는데 차 흔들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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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었는데 뭐 차 안 흔들려. 뭐 이렇게 되게 투박한 게 많네. 그죠? 많아. 음, 뭐 이런 거, 이런 그립판 같은 것들도, 매뉴얼 판 같은 것들도 사실 우리가 포레스트 탔을 때보다도 좀 많이 좀 투박하지, 시골스럽지, 컨트리하지. 그런데 사실 뭐 그 느낌으로 오라이언 탄다고 말하는 거는 어 사실 이억이라는 돈을 들여서 뭐 요런 거를 탄다라는 거는 조금 아이러니할 수도 있지. 근데 사실 뭐 G바겐 같은 거를 뭐 옵션별 따라 타지는 않으니까. 음. 어, 요거 히터 송풍구 있고, 아까 전에 설명 겁나게 들었는데 뭔 소리인지 하나도 모르겠어. 요 빨간색 뭐야 이거? 뭐고? 요거 손바닥 뭐고? 아, 머리 아파. 음. 레지나님 아주 열심히 입주 청소하고. 이 조금 있으면 또 입주 청소를 해야 되는데 걱정이네. 아하. 음,
어, 나 여기 안 닦은 것 같아.
음, 음. 레지나님 뭐 키, 어우, 쉣.
어, 안 닦았어.
그 레지나님 키가 백칠십사인데 그래도 약간 양키 스타일이어갖고 손이 다 길쭉길쭉해갖고 다 알아서 좋네. 음, 요거 옵션으로 요것도 어, 도메틱 해리어 플러스라는 제품으로 어, 교체를 받았고, 요거 제너럴 알브이. 아, 난 요런 게 너무 좋아. 요런 감성. 요 제너럴 알브이라는 요런 마크 같은 거 있잖아.
음, 음,
뭔가 약간 뭐 나 샤넬 약간 에르메스 약간 요런 느낌이야. 그러니까 요런 거 방송 보면서 조금 재수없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을 거야. 그지? 어떻게 근데 너무 좋은데. 음, 그 오라이언은 오라이언만의 그 느낌으로 타는 거니까 투박하고 그런 약간 미국 멋스러운 약간 그 티셔츠를 한 삼 년 입었을 때 모가지 그 약간 그, 예, 여기 목젖 있는 데까지 늘어나는 거잖아. 목젖이래.
음.
어, 가슴팍까지 늘어나.
가슴.
어, 그런 약간 그런 양키 느낌이 좋거든. 음, 좋았어. 그래서 아, 빨리 운전을 하고 싶어요. 운전을. 그 정도로 차가 재밌어. 치고 나가는 맛이 너무 좋아. 음, 그래서 아까 전에도 옆에서 누가 자꾸 조금 거시기하게 운전하길래 그냥 내가 빨리 나가버렸거든? 근데 차가 엄청 잘 나가더라고. 그 삼천오백 씨씨에 뭐 이렇게 엔진, 그다음 휘발유 엔진, 그러니까 뭐 또 토크발도 좋고, 예, 마력수도 좋으니까 차 치고 나가는 맛이 너무 좋아요. 음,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배고파. 아우, 배고파. 이제 그만해야지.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뒷문 잠궈놨어요? 왜 잠궜을까?
어씨. 자, 이제 모든 준비를 마쳤고, 지금 몇 시야? 음, 예, 지금은 약 여섯 시. 오늘 아침에 본사 가서 에이에스 끝나고 왔고, 자, 레지나님 준비 끝났고, 이거 문 닫으면 돼?
저거 불 좀.
어? 아, 저는 네, 뭐 이렇게 짐이 많아요. 음, 엄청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짐 오늘, 오늘 하루 종일 오전 중에 짐 정리를 했습니다. 음. 음, 음. 자, 또,
아, 그거 안 돼. 그거는 환불할 거야.
아, 요거는 환불할 거. 괜히 갖고 왔네. 자, 음, 그래서 약 한 보름간의 여행이 될 것 같고, 이제 출발을 할 것 같습니다. 예, 불 끄고. 아, 음, 아침부터 정말 힘든 날이었어요. 본사 뭐 에이에스라고 할 건 없고, 조금 뭐 본사에서 하나 미체크한 사항이 있어서 체크하고 어, 했더니 이제 온수기가 문제였었죠. 근데 온수기가 지금 잘 됩니다. 아주 잘 돼요. 음. 자, 자, 이렇게 우선은 대충 짐 정리를 했고, 저기 우리 똑강님은 저기 계시네. 예, 저렇게 됐고, 이렇게 이제 출발할 예정입니다. 오늘 처음으로 오라, 오라이언을 타고 장거리를 이제 갈 생각이니까, 지금 청수는 어, 월 삼백 리터에서 지금 한 백, 백, 백오십 리터 정도 지금 채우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렇게 어, 실내도 이렇게. 예, 저 우선은 블루투스가 안 돼서 저 유에스비로 카플레이를 연결을 했습니다. 자, 다 했습니까?
네.
이제 마지막으로 집 점검을 하고, 아우, 집 마당이 개판이야. 네, 오늘 또 딸내미가 이렇게 네, 삼백, 백사 호인데 그거 안 적었네. 아무튼 이렇게 갑작스럽게 또 제주도로 여행 갑니다. 이번에 입도로 하면 열세 번째인 것 같아요. 열세 번째? 아, 열두 번째인가? 네, 포레스트를 타고 아, 한 열두 번 정도, 열한 번 정도를 다녀왔어요. 이제 이렇게 해서 처음 오라이언을 타고 여행 갑니다. 조금 설레이기도 하고, 예, 조금 긴장되기도 하고, 예, 그래서 다른 건 긴장될 건 없는데 이제 너무 새 차다 보니까 좀 어디가, 예, 잘못되거나 에이에스 상황에서 조금 도움을 받을 수 없으니까, 예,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조금, 예, 긴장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점검하고 갑시다. 오케이.